자, 중심의 좌표가 A, B고 X축에 접하는 원이래. 그치? 자, 그러면 선생님이 한번 봐봐. 이렇게 됐고 이렇게 됐으면 X축에 접한다. 이렇게 해볼게. 중심의 좌표가 A, B야. 자, A, B. 반지름은 뭐니? 반지름은 얘가 반지름이 되겠지. 뭐가 반지름이야? 얘가 반지름이라고. 자, 근데 반지름은 뭐가 돼야 되는 거야? 절대값 B가 돼야 되겠지. 반지름은 양수여야 되니까. 자, 그러면 나는 이 식을 써보겠어. X 빼기 A의 제곱 y 마이너스 B의 제곱은요, 절대값 B의 제곱. 그게 뭐야? B제곱인 거지. 얘가 X축에 접하는 원이란 말이야. X축에 접하는 원. 자, X축에 접하는 원이 뭘 지나냐면 2,2를 지난대. 자, 그럼 대입을 해야 되겠지. 그럼 만족하겠지. X자리에다 2 집어넣은 거 2-a의 제곱, Y자리에다 1 집어넣은 거 1-b의 제곱은 b제곱을 만족을 한단 말이야. 자, 그럼 정리하겠습니다. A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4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2b 플러스 1은요 b제곱을 만족을 할 거고요. 자, b제곱 여기 b제곱 없어지고요. 자, 남는 거 뭐뭐 남았어요? A제곱 남았고요. 마이너스 4a 남았고요. 마이너스 2b 남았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5 이거 남았어요. 는 0. 이렇게 나온 거야. 이해됐어요? 자, 그럼 선생님이 얘를 b를 이쪽으로 이항해 볼게. 반대쪽으로. 반대쪽으로 이항하면 2b가 되겠지. 2b는요 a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5예요. 이렇게 식을 세울 수 있겠니? 자, 그러면 b는 어떻게 되니? 2분의 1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2분의 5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얘 여기서 많이 보는 것 같지 않아? 자, b는 선생님이 2분의 1로 묶어볼까요? 2분의 1로 묶으면 a제곱이고요. 마이너스 4a고요. 얘의 완전제곱식. 자, 완전제곱식을 해보면 뭐가 돼야 되는 거야? 플러스 4 마이너스 4 요렇게 됐어요? 그 다음에 플러스 2분의 5 요렇게 해주면 되겠지. 자, 그러면 b는 2분의 1에 얘가 뭐가 되냐면 a-2의 제곱이 되는 거고, 이거랑 이거랑 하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더하기 2분의 5는 2분의 1. 아하, 얘 해석해 줄게. 선생님이 얘는 어떻게 해석할 거냐면 꼭지점의 좌표가 2, 2분의 1이고, 그치? 2차 함수, 2차 함수. 이거랑 똑같은 거야. Y는 2분의 1 x 마이너스 2 제곱 플러스 2분의 1. A 자리에 x, Y 자리에 b가 들어가잖아. 그치? 자, 그러면 얘는 아래로 볼록이면서, 그치? 꼭지점의 좌표가 2, 2분의 1. 자, 얘를 보자고. 2, 2분의 1. 꼭지점의 좌표, 얘다, 얘. 꼭지점의 좌표가 2, 2분의 1. 둘 다 양수잖아. 양수, 양수. 얘는 x좌표가 음수고, 얘는 x좌표가 0인 거잖아. 그치? 그 다음에 아래로 볼록이면서. 이해됐어요? 자, 2차 함수를 나타낸다는 거야. 3번. 오케이.